자, 그럼 비교일 때는 전치사를 뭘써비까요자요만 보죠. 자 위에 써볼게요 이건 서어나타내는 동사고, 동사구. 그다음에 비교를 나타내는 동사구는 또 뭐가 있느냐? 비교 화페어가 있다. 화페어자 어떻게 나와요? 목적어, 와 A, 그쵸? w i t h B 또는 투가 나오기도 합니다. 여러분 이제 비교 공이라고 얘기합니다 어. 비교를 하자는 동사 부분으로 자 여기 몇 번이 있냐면 책에 나오는 걸 예를 들어 볼요 어, 444에 실크가 나있네요 그죠? 어 저는 음. 저는 저는 비교했다는 얘기야 compare 뭐를? 응? 뭐를 비교했대? 자신의 이듬 네. 타이어 컷을 자신의 두 발을 w 이 t h 친구의 헤어컷과. He's the friend. 맞아, 틀려. 이게 되게 중요해. 맞아, 틀려. 아까 비교 대상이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같은 구조여야 돼. 병렬 구조가 되니, 안 되니? 병렬 구조가 되니, 안 되니? 그럼 되게 하하고 어떻게 해야 되니? 히드 헤어컷인데 친구하고 비교하면 안 되지. 왜, 왜 자신의 머리카락, 친구하고 비교해? 친구의 머리카락으로 비교해야지. 안 돼? 뭐가 들어야 돼? 어? 어퍼 스페이스, 알 여기서 런거 조심해야 돼. 요 반드시 뭐가 있다. 비교 대상이 있다. 비교 대상이 있다. A를 b 와 비교한다. 네니 그러면 됐죠? 어퍼 스페이스 반드시 붙어야 된다. 그냥 나오면 틀린다요. 어, 어퍼 스페이스 붙여서 여기 실격을 만들어 주면 똑같은 거죠? 해폰이생각다는거알수 어, 있는 거잖아. 비교 대상을 가지고 야 된다. 수위도 예전에는 구별했지만 지금은 구별 안한다. 인생은 거기 보면 아, 4 4 4번에 이렇게 나와있잖아요. 인생은 종종 항해에 비유되어집니다. 이때는 비교하다고시이는게 아니라 비유하다라고 시켜야 되죠. 그래서 비교란 말은 쓰고요. 비유란 말로 씁니다. a를 b와 비교하다 비유하다 그렇게 알아두면 되고 혹시 음?